잘 아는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설명을 안 해도 이 이야기를 알아요. 근데 사실 이 너무나 잘 아는 이 말씀의 내용은 굉장히 깊은 말씀이에요. 그냥 그냥 한번 읽고 지나갈 말씀이 아니고 이 말씀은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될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순절을 맞으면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시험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정했어요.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이렇게 따라해 봅시다. 시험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좋으신 하나님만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실질적으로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 얼마만큼 자랐는지 성장해 가는지를 알기 위해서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중간고사나 기말고사에 꼭 시험을 내듯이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시험치게 하셔요. 아멘이라고 받으셨으니까 감사해요. 근데 진짜 사랑하는 자는요, 진짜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잖아요. 고난이 없을 수 없어요. 연단이 없을 수 없어요. 진짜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연단 속에서 우리를 강하게 하십니다. 훈련하시면서 우리를 키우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일 속상한 게 뭐예요? 살아가면서 자녀들이 약할 때 부모가 힘들잖아요. 자녀들이 힘이 없을 때 얼마나 안타까워요. 자기 스스로 서지 못할 때 얼마나 마음이 외로운간 말이에요. 힘들고. 하나님도 똑같아요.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우리가 이제는 신앙생활하면서 홀로 서기에 승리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서야라고 하는 후, 후반전에 이제 나오는 이제서야라고 하는 그 말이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시고 얼마만큼 시험하시는가를 발견하게 돼. 이제서야. 여러분, 우리가 시험 받을 때 우리가 종종 착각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시험을 통과하고 나면 이 정도는 됐어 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아, 이제는 됐어. 이제는 섰어. 이렇게. 근데 그건 우리의 생각이고, 우리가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수준, 하나님의 눈으로 온전해져야 됩니다. 내 수준이 아니에요. 나는 한두 번을 경험했으니까 이게 됐다가 아니고, 하나님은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반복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가 온전히 서기 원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다. 십사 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십이 장을 우리가 봤는데 뭐라 그럽니까? 십사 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그 땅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 여호와 이레가 되십니다. 미리 준비하십니다. 아, 미리 준비한다니까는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왜 내 현실은 계속 어렵고 풀리지 않고 문제가 있고, 근데 하나님 그때 잘 보게 되면 그때 하나님이 시험하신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 순간에 시험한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삭 대신 번제물 된 숫양을 준비하시더라라고 하는 말씀을 온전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이십이 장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부터 일 절부터 마지막까지 보면 일 장에 뭐라고 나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무엇할 때? 시험할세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향해서 고난을 주는 게 아니고 어려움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하려고 한다? 시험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를 일 절에 기록해 놓은 거예요. 일 절부터. 그리고 그 말은 니사인데, 니사. 그 히브리 말로는 니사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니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할세라는 이 시험이라는 말이 우리 말에는, 우리 한국 말에는 시험이 유혹으로도 쓰여요. 유혹, 미혹, 넘어지게 하는 걸로도 쓴다고 니사라는 말이. 근데 그건 어느 때 그러냐 하면 사람이나 마귀가 니사라는 말을 쓸 때는 그 말이 유혹이 되는 거야. 미혹시키는 거야. 마귀는 우리를 미혹시킵니다. 사람도 우리를 넘어지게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넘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를 시험하고 영어로 말하면 우리를 테스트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 세상에 살아가다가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면 두 가지 일이 나타납니다. 마귀와 사단은 우리를 어떻게 넘어뜨리려고 유혹합니다. 미혹시켜요. 믿음도 떨어뜨리고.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령뿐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우리가 그 환난과 시련을 잘 이길 수 있도록 니사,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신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방황하지만 깨닫게 되게 되면 아, 지금 시험의 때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시험을 잘 통과해야 되겠다, 잘 이겨야 되겠다 라고 믿음으로 나가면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깨닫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동안에 수없이 많은 시험이 있어요. 학생들도 시험을 치지만 이 세상에는 시험이 없는 세상은 없어요. 이 세상에는 지금 우리가 한 주를 지나갔지만 지난주에도 가만 생각해 보게 되면 우리에게 시험이 있었어요. 어떤 시험? 영적인 시험이 있었어요. 자꾸 세상을 바라보게 하는 마음, 자꾸 뭔가 두려워지는 마음, 그리고 원수가 우리의 믿음을 뺏어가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 그 영적인 것들이에요. 그 시험이라고 하는 거 꼭 물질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영적인 시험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땅에 있는 동안 어떤 경우를 만나든지 여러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모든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 있어요. 왜? 성경을 읽다 보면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좀 나타나죠. 하나님이 백세에 날 수 없는 아브라함과 사래에게서 구십팔 세, 백 세, 이건 애를 낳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약속으로 이삭을 선물을 줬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삭이 자라니까, 그때 이 자랐을 때 나이가 어린 게 아니고 적어도 십오 세 이상이라고 성경학자들이 이렇게 말해요. 열다섯 살이니까 아주 이제는 뭐 아버지 거의 비슷하죠. 뭐 열다섯, 열여섯 되면 크니까, 고등학교니까. 근데 여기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렇게 하나님이 주셨던 아들을 하나님이 나에게 번제를 드려라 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바쳐라 그러는 거예요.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신앙생활에는 그걸 갖다가 성경에 보게 되면 역설이라 그러는데 우리의 신앙생활은 역설적인 게 참 많아요. 우리의 이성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의 상식으로 이해되지 않는 게 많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신앙은 역설이다. 신앙은 이해돼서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경험해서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인 진리라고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믿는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백세 얻은 아들을 내게 드려라 그랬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냐? 그거 보게 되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산에서 준비되리라는 그 말, 그러니까 아무 곳이나 아니라 하나님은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듯이 하나님의 산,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른 곳에 그 곳으로 부르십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어디로 보내냐면 시장터나 아니면 일하는 곳이나 어떤 등산하러 저기 산이나 이런 데 가지 않고 꼭 주일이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디로 부르신가 하면 교회로 부르십니다. 나도 모르게 주일이 딱 되면 아, 하나님 전에 가야지, 하나님 말씀 들어야지, 예배해야지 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거기서 만나주겠다고 하는 성막과 같이 성전과 같이 하나님이 여기 계셔서 영으로 만나줄 것을 약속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산을 찾는 것이에요. 그 이 산을 거룩한 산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예요. 그 산에 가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라는 거예요. 아무 산이나가 아니에요. 자기가, 자기가 좋은 곳에 가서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정한 곳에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성전을 거룩하게 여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예배할 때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요. 거기에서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고요. 거기에서 축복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되시는 분이시만 동시에 뭐냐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옆 사람 축복합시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여러분들 하나님 정말 여러분 깊이 깊이 만나잖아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이 보여요. 진짜 보입니다. 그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축복을 못 주셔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우리를 자라게 하려는 것이에요. 키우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치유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 섭리를 알게 될 때에 비로소 아, 하나님의 뜻은 이거였구나라고 깨닫고 나서 내 뜻대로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려고 이제는 어떻게 돼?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서 내 생각, 내 뜻, 내 계획을 버리고 주님이 허락하신 길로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순종의 자세로 걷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이라요.
여러분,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고 하는 작은 그림 동화책이 있어요. 거기에 보게 되면 한 소년이 나무를 무척 사랑해요. 그러니까 나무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 이 아이가 찾아와서 놀기도 하고 돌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나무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 아이도 그 나무를 사랑해요. 어느 날 이 아이가 조금 장성하니까 나무한테, 아, 나는 이 세상에 살아갈 때 돈이 있어야 쓸 것도 쓰고 뭐, 뭐 내가 즐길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아, 나 돈이 필요한데. 그러니까 그 나무가 사과나무이기 때문에, 그래, 내가 너에게 열매를 많이 맺어가지고 너한테 열매를 많이 줄 테니까 이거 많이 따다가 열심히 장사해. 그럼 돈이 많아질까. 이 얘가 너무 좋아서, 아, 그래. 그날 여, 어느 해부터 막, 막 따갖고 장사, 돈을 많아졌어요. 근데 어느 날 더 점점 자랐어요. 자라서 이제는, 아, 내가 이제 자랐는데 나 결혼해서 이제 결혼해서 이렇게 살림살이를 사야 되는데 난 집도 없고 집을 지어야 될 텐데 어떡하나. 그 나무가 그래, 걱정하지 마. 나를 잘라갖고 내가 내 네 나무들 다 줄 테니까 이거 잘라다가 좋은 집을 세워라. 그러니까 어, 막 그냥 잘라가지고 나무를 지어서 아주 아름다운 집을 지어요. 너무 좋은 거라. 막, 막 좋거든. 그것도 나이가 많이 들었어요. 나무가 드니까, 아, 이제는 좀 나무, 나, 나이가 들다 보니까 우리 여기만 살지 말고 내가 여행 좀 하고 싶은데, 아, 내가 이 배가 없어서 배만 있으면 내가 그냥, 아, 그러면 이게 나무는 아직 나무 있으니까, 야, 이거를 잘라가지고 배를 만들어서 네가 여행을, 그 배를 다 만든 거야. 다. 여행한 거야. 일주일 오랫동안. 점점점 나이가 많이 들었어요. 이제 남이, 나이가 많이 들고 나니까 이제 아무것도 할 것이 없잖아. 나이도 많아. 아, 나, 아, 이제 나는 힘들고 나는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나무가 와서 이제 얘기해라 남한테. 아, 이제 나는 이제 나이도 많이 들고 아무것도 없고 어떻게 하나 그냥, 그냥 쉬는 게 제일 좋겠다. 그러니까 나무가 그래, 이게 밑둥이 다 잘라져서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나는 쉴 자리는 있어. 여기 와서 편안하게 쉬어. 자리를 내어준 거예요. 그게 아낌없이 주는 나무의 내용이에요. 저는 그 말씀을 다시, 그 글을 다시 읽고 이렇게 보면서 우리 주님이 그와 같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에요. 모든 걸 다 주셔요. 피 한 방울도 남기지 마시고 물 한 방울 남기지 않으시고 육체와 영혼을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주시는 분.
근데 우리는 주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그냥 우리의 필요한 것 외에는 주님이 필요한 것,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비한 것들을 우리가 그냥 지나칠 때가 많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에게로 잠깐 들어갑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을 바쳐라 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도대체 알 수 없습니다. 줬다가 내가 기뻐 즐거워하고 사랑하고 즐길 만하고 기대할 만한데, 아니 하나님이 줬다 또 뺏어가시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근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즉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성경의 말씀에 보면 굉장히 놀라운 말씀이 있어요. 아낌없이 너는 줄 수 있느냐는 시험을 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뭐 할 수 있느냐? 너 아낌없이 줄 수 있니? 라고 시험하는 거예요. 그때 성경을 다시 읽어보면 뭐라 하냐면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일어나 이렇게 나와요. 물론 밤에 준비했어요. 그런데 먼 길을 떠나기 위하여 아브라함은 깊은 잠에 빠진 것이 아니라 새벽이 오기까지 기다렸다가 아침이 되니까 벌떡 일어나서 아침 일찍부터 준비했다는 거예요. 새벽 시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노래했어요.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수금아 비파야 깰지어다 라고 말했단 말이에요. 다윗은 내가 새벽을 깨운다고만 말하지 않고 수금아 비파야. 우리가 조금 전에 나팔로 연주를 했어요. 하나님 앞에 깨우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그것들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새벽을 깨우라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말씀하니까 새벽에 깨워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가기 위해서, 그 일을 실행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준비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시편 오 편 삼 절에 보게 되면 아침에 내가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그러니까 아침 시간이라는 것은 어떤 시간인가 하면 그냥 시간이 아니라 아침에 깨어나서 아침에 깨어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까를 기대하는 시간이 아침 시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침에 깰 때마다 여러분 기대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날 뿐만이 아니라 그는 번제에 쓸 나무를 준비하고 라고 말했어요. 번제에 쓸 나무를 준비하고, 도끼를 가지고 나무를 잘게 쪼개야만 불이 붙잖아요. 그러니까 나무를 가지고 쪼개기 시작하는데 아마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이거를 쪼개면서 그 아들 이삭이 이렇게 쪼개지고 갈라지고 왜 번제 드려야 하니까 각을 떠야 되니까 아마 그런 생각했는지도 몰랐어요. 이 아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번제 드려지는구나, 이렇게 쪼개지겠구나, 갈라지겠구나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때에 사정없이 도끼에 날을 쳐서 나무를 다 쪼개가지고 번제 쓰기에 아주 좋은 나무로 만들 미리 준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로 보게 되면 우리 보고 뭔가 너희는 하나님의 산 제사라 그래요. 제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제물인 것을 잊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는 이삭처럼 하나님께 드려져야 될 제물들이에요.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쪼갤 수가 있어요. 뭐로? 어, 진짜 막 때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성령의 불로써 우리를 쪼개고 우리의 죄악과 더러움을 태워버려서 하나님 제단에 들어가서 아름답게 순수하게 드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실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산제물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에 올라가서 아들과 아버지의 대화가 있어요. 이 대화가 기가 막힌 대화예요. 점점 가까워집니다. 하루 지났습니다. 이틀이 지났습니다. 삼 일 그 산에 왔습니다. 번제드릴 산에 왔어요. 아들이 얘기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일찍부터 그렇게 많이 준비했는데 한 가지 내가 오면서 물어보지 못했는데 궁금한 게 있어요, 아버지. 다른 건 다 준비했는데 제물은 어디 있어요? 여러분, 지금 주님이 제물이 어디 있냐고 우리에게 물을 수도 있어요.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근데 이 아들이 어디 있냐고 물을 때 지체하지도 않고, 아들아, 우리가 드려야 될 제물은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할렐루야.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 알아야 돼요. 지금 아들을 드리는데, 아들을 번제하려고 하는데 아들이 물으니까 뭐라고 말해요? 어, 내가 말이야, 어? 번제 안 가져온 것은 하나님이 말씀할 때 하나님 내가 너의 그 양을 준비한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나는 그거 믿어. 하나님이 준비하신대. 그리고 준비하고 가는 거예요, 같이. 근데 그 앞에 말씀에는 더 놀라운 말씀이 나와요. 뭐라 그러냐. 그 종들과 같이 갔는데 종을 더 이상 따라오지 못하게 하고 종을 갖다가 쉬게 한다면, 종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가서 예배드린 후에 홀로 아브라함 혼자 온다라고 말하지 않고 그 종에게 우리가 이렇게 나와요. 복수입니다. 단수를 쓰지 않았어요. 나 혼자 올 거다라고, 우리 죽을 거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죽었어도 살리실 거고 다시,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가 다시 오겠다고 분명하게 거기에 말해 뭐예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내 생각을 믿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야 아들아, 우리 번제하러 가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쫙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여러분 봐서 알지만 아브라함이 실질적으로 열다섯 세 이상 되니까 얼마나 장정이겠어요. 그걸 가만히 있으면 막 뛰고 날개, 그러니까 딱 뒤로 묶어가지고 이삭아, 하나님이 너를 받으시기 원한다. 너를 번제 드려야 되겠다. 그랬을 때 아들이 들고 뛰고 날고 하면 아버지가 견디겠어요? 묶어놨지만. 근데 성경에 보면 이삭이라고는 그 이름은 기쁨, 웃음이지만 또 한 번 다른 이름이 뭐냐면 이삭의 이름은 순종입니다. 이삭의 이름 자체가 순종. 그래서 아버지 알았어요. 고개 딱 숙이고 눈 감고. 그리고 칼을 들어서, 성경에 있는 말씀, 칼을 들어서 내리치려고 딱 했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그 손을 잡으면서 아브라함아, 그리고 오늘 하는 말 이제서야 라는 소리가 들려요. 여기까지 하나님이 이제서야 내가 아낌없이 하나님을 위해서 아들을 드리려 함을 알았노라. 여기까지 시험이 뭐예요? 시험이 어디까지예요? 아들까지 아낌없이 드릴 때까지 시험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 살아가면서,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무언가 요구했을 때, 하나님이 필요하다고 말씀했을 때 여러분 아까워하지 않고 드린 적 있습니까?
여러분 아들이, 여러분 딸이, 아니면 여러분 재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할 때 드려본 적이 있는가 말이에요. 아낌없이 아브라함아 딱 말한다. 이제서야 내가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내가 가장 소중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아낌없이 드린 것을 보면서 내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다시 말하면 너의 믿음을 내가 알았도다. 내 자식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거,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도 있지만 이 말씀이 떨어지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는가, 그 다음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이 양 한 마리, 어린 양 한 마리를 아브라함이 올라갈 때 반대편에서, 동쪽이라면 서쪽에서 아브라함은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이삭과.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같이 보조를 맞춰서 올라가는 것만큼 양을 한 마리 한 마리 끌고 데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똑같이. 여호와 이레. 그리고 거기서 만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생각할 때, 아, 하나님이 양 한 마리만을 준비했다는 생각으로 끝이 나요. 그게 아닌 것이에요. 그 성경 다음의 말씀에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시험의 다음에 오시는 건 뭐냐면 더 큰 축복을 받게 한다는 걸 여기 나와요. 여러분, 시험 다음에는, 연단 다음에는 반드시 하나님께 축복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거기에 있는 말씀은 내, 내가 큰 복을 받을 것이다. 여러 가지 큰 복이 많이 있어요. 근데 설명하지 않겠어요. 큰 복을 받을 것이라. 십칠 절에 그리고 내 씨, 내 자녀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많아질 것이라. 내 대적 원수 마귀가 견고한 진이 내 앞에 깨어질 것이다. 그리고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은 그냥 양 한 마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번제물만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그 시험이 끝난 후에는 하나님이 이와 같은 축복을 가지고 우리에게 누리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이 그런 것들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크고 작은 시험을 만날 때에 그 시험 때문에 어려워질 수 있어요. 괴로울 수 있어요. 눈물 날 수 있어요. 고통스러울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과정에서 잘 연단되고 잘 통과하고 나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믿음을 축복하시고, 그래 됐다, 이제는 됐다, 이제는 알았다, 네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하시면서 우리에게 어떻게 더 큰 축복으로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깨닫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